어제 내린 비는 그 겨울 끝자락의 그 겨울비라면 오늘부터 그 내리는 비가 있다면 그것은 봄비가 될 것입니다. 입춘은 분명 그 두 계절의 그 경계 지점을 의미합니다. 이런 그 단순한 그 절기의 구분을 그 나누는 그런 입춘의 의미에서 더 들어가 보면 우리를 둘러싼 그 자연 환경의 큰 그 양기와 또 음기의 그 문제까지 연결이 됩니다. 이 입춘의 그 시기부터는 양기가 그 활력과 생동감을 그 본격적으로 몰고 오는 그 시기라는 걸 의미합니다. 활동감 있는 그런 양기는 사람의 그 돈복이라든지 또 운세 전개의 그 큰 동력을 의미합니다. 이때 그 돈복 터질 그 수혜자가 될 그 사람이 하게 되는 그런 입춘 맞이에서 우리는 또 예민하게 그 돈복을 잡아당길 수 있는 그 비책을 찾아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. 바로 그 우리 몸에 그 직접 닿고 또 접촉이 되는 걸 입춘날은 그 새로운 것을 또 이용할 필요가 있습니다. 주로 그 새 것을 착용할 필요가 있습니다. 이날 그 속옷이나 또 양말, 또 신발, 또 옷 이런 것 등에서 그 새 것을 착용을 해주게 되면 또 깨끗이 그 세탁을 해둔 그런 새 것을 그 착용을 하게 될 때 그때 그 입춘의 생동감을 더 크게 불러들인다는 것입니다. 그렇게 그 새 옷으로 갈아입을 그 필요가 이날은 또 있다는 것입니다. 그런 상황에서 그 돈복을 크게 그 불러들인다는 것입니다. 입춘은 그 봄의 시작입니다. 입춘이 그 뿌리를 두고 있는 그 땅은 겨울의 그 땅에서 봄의 그 새싹을 틔운다는 것도 입춘절기가 또 우리에게 그 시사하는 바가 있습니다. 겨우내 그 꽁꽁 또 얼어붙어 있었던 그 땅은 돈의 그 경색이라든지 또 사업의 그 부진, 또 기타 그 다양한 또 불확실성으로 구성이 된 입춘 전의 그 시기라면 입춘부터는 그 언 땅이 녹는 그 해빙의 시기입니다. 즉 돈의 경색이 풀리게 되고 또 하는 일들이 그 서서히 다시 순환하게 되면서 불확실성보다는 그 예측성이 더욱 증가하는 그런 시기를 의미합니다. 이때 그 신발이나 또 의복 이런 것 등이 그 새 것으로 또 우리가 그 착용이 될 때 그때 그 사람의 돈복의 그 외투에도 진정한 의미의 그 봄옷을 입히는 것과 마찬가지가 된다는 것입니다. 봄의 그 생동감 속에서 또 돈복을 크게 그 불러들인다는 것입니다.